다음은 축산정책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조정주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계속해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축산정책과 소관 제이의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배석한 부서장 및 팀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건호 축산정책과장입니다. 네, 박혜인 축산정책팀장입니다. 송기영 축산경제팀장입니다. 조장철 가축방역팀장입니다. 박병순 친환경축산팀장입니다. 김성주 가축질병대응팀장입니다. 축산정책과 소관 제이의 추가경정, 추가경정 세출 예산액은 기존 예산액보다 이억 팔천삼백일십사만 육천 원이 감액된 이백육십칠억 이천팔백육십구억 육천만 원으로 편성하였으며 사업별 내역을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오백사십칠 쪽입니다. 가축행복농장 지원 사업입니다. 경기도 가축행복농장 인증 농가의 축사시설 개선을 위한 시설 및 장비 지원으로 도비 보존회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일억 구천일백칠십구만 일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사십구 쪽입니다. 말산업 육성 지원입니다. 관내 승마, 승마장의 보험료 및 장제비, 톱밥 규사 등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도비 보존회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일만 칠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오십일 쪽입니다. 위기 청소년 힐링 승마 지원입니다. 학교 밖 청소년 대, 청소년을 대상으로 승마 강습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도비 보존회시에 따른 사업비 구백이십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오십삼 쪽입니다. 축산 지원 사업입니다. 낙농 및 양돈농가 정화방류 시설 세정수 검사 지원 사업의 지원 단가 및 사업량이 변경됨에 따라 사업비 이천삼백육십칠만 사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오십오 쪽입니다. 경기도 한우 명품화 사업입니다. 관내 한우 농가의 등록 및 심사, 검정비 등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도비 보존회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일억 일천삼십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오십칠 쪽입니다. 낙농산업 경쟁력 강화 사업입니다. 관내 낙농 유구농가에 지원하는 사업으로 세부 사업별 사업량 및 사업비 조정으로 도비 보존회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일억 사천구백이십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오십구 쪽입니다. 양돈 경쟁력 강화 사업입니다. 관내 양돈농가 사육, 사육환경 개선을 위한 시설 및 장비 지원 사업으로 도비 보존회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삼천칠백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오백육십일 쪽입니다. 축산 아이씨티 융복합 확산 사업입니다. 축산농가의 생산비 절감 및 최적의 사양관리를 위한 아이씨티 자동화 시설 및 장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사업량 조정에 따른 국비 보조 내시 변경으로 사업비 일십삼억 삼천구백, 아니, 삼천구십육만 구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오백육십칠, 오백육십삼 쪽입니다. 조사료 생산 기반 확충 사업입니다. 조사료 생산을 위한 종자 구입비 및 사일리지 제조 운송비를 지원한 사업으로 총 사업비 내 재원 비율 조정에 따른 도비 보존의 시 변경으로 재원별 사업비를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육십오 쪽입니다. 조사료 경영체 기계장비 지원입니다. 조사료 경영체를 대상으로 조사료 생산용 기계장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 내 재원 비율 조정에 따른 도비 보존의 시 변경으로 재원별 사업비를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오백육십칠 쪽입니다. 말벌 퇴치 장비 지원 사업입니다. 말벌 퇴치 장비를 양봉농가에 지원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 내 재원 비율 조정에 따른 도비 보존의 시 변경으로 재원별 사업비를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육십구 쪽입니다. 조사료 가공 유통시설 지원입니다. 관내 작업 조사료 생산기반 확충을 위해 조사료 유통센터 신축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국비 보존의 시에 따른 사업비 오억 육천삼백이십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칠십일 쪽입니다. 유유지 사료작물 재배 시범 사업입니다. 과수화상병으로 폐원한 과수농가의 부지를 활용하여 사료작물 재배를 위한 토지 임차비, 종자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사업비 오천일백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칠십삼 쪽입니다. 소 이력 추적 시스템 구축 사업입니다. 소의 기표를 부착하여 생산 정보를 정산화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서 국비 보존의 시에 따른 사업비 일억 천삼백이십팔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칠십오 쪽입니다. 악성 가축 전염병 방역 사업입니다. 구제역 에이아이 등 악성 가축 전염병 방역 대책비 도비 보존의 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일억 이천오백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칠십칠 쪽입니다. 공수의사 활동수당 지원 사업입니다. 관내 공수의사 십일 명의 활동수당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보존의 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삼천육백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칠십구 쪽입니다. 닭 진드기 공동방제 사업입니다. 관내 양계농가의 계산의 방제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 내 재원 비율 조정에 따른 보존의 시 변경으로 재원별 사업비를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팔십일 쪽입니다. 축산 종합지도 지원 사업입니다. 관내 양돈농가 방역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사업량 조정으로 인한 보존의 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천오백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팔십삼 쪽입니다. 살처분 보상금입니다. 가축 전염병 발생 시 살처분한 가축 및 오염 물건에 대해 살처분 보상금을 지급하는 사업으로 보존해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전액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팔십오 쪽입니다. 가금농가 질병관리 지원입니다. 관내 가금농가의 질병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사업량 조정에 따른 보존해시 변경으로 사업비 이천사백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팔십칠 쪽입니다. 매몰지 사후관리입니다. 가축 전염병으로 조성된 매몰지 발굴 및 소멸 처리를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현재 관리 중인 매몰지를 전량 처리 완료함에 따라 사업비 중 십이 일억 천사백칠십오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팔십구 쪽입니다. 거점 소독시설 설치 지원입니다. 악성 가축 전염병 차단 방역, 차단 방역을 위해 운영 중인 관내 거점 소독시설 이 개소 관리를 위한 사업으로 보존해시에 따른 사업비 일억 칠천칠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구십일 쪽입니다. 씨씨티비 등 방역 인프라 설치 지원입니다. 축산농가의 씨씨티비 등 방역시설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보존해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일억 삼천육백칠십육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구십삼 쪽입니다. 동물용 의약품 산업 종합지원입니다. 관내 동물, 동물용 의약품 제조업체의 수출에 소요되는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보존해시에 따른 사업비 일억 오천삼백삼십칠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구십오 쪽입니다. 방역 선진형 농장 조성 사업입니다. 악성 가축 전염병 차단 방역을 위한 시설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보존해시에 따른 사업비 삼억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구십칠 쪽입니다. 소득 안정자금 지원입니다. 고병원성 에이아이 발생으로 이동 제한 등 방역 지침으로 인한 농가 피해 손실을 보존하기 위한 사업으로 보존해시에 따른 사업비 사천팔백만 구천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구십구 쪽입니다. 가축 폐사체 수거함 지원 사업입니다. 관내 양돈농가에서 발생하는 폐사 가축에 대해 위생적이고 적법, 적법한 처리를 위한 폐사체 수거함 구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보존해시에 따른 사업비 일억 오백육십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육백일 쪽입니다. 가축 폐사체 수거 처리비 지원 사업입니다. 전염병이 아닌 일반 질병으로 폐사한 돼지 사체를 렌더링 전문 업체에 처리하는 비용을 지원한 사업으로 보존해시에 따른 사업비 팔천육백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육백삼 쪽입니다. 다용도 축산분뇨 처리 장비 지원입니다. 가축 분뇨 처리를 위한 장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보존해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육백오 쪽입니다. 축산 악취 개선 지원 사업입니다. 축산 농가에서 발생되는 가축 분뇨 처리를 위한 기계 장비 및 악취 저감 시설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 내 재원 비율 조정에 따른 보조내시 변경으로 재원별 사업비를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육백칠 쪽입니다. 반려 유기동물 안전사고 예방 사업입니다. 유기동물 포획 요원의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화물 자동차 리프트 게이트 설치를 위해 사업비 내 사백만 원에 대한 예산 과목을 자산 및 물품 취득비로 변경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육백구 쪽입니다. 동물, <clears throat> 동물보호 관리 사업입니다. 세부 사업 중 유기동물보호소 환경개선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삼천만 원에 대한 예산 과목을 재료비로 변경 계상하였으며 읍면 지역 실외 사육견 중성화 수술 지원 사업 보조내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오천구백사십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육백십일 쪽입니다. 학교 우유급식 지원 사업입니다. 관내 사회적 취약계층 가정 학생을 대상으로 무상 우유급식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보조내시 변경에 따른 사업비 천육백이만 팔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육백십삼 쪽입니다. 낚시터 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낚시터 주변 쓰레기 수거 및 환경 개선을 위한 사업으로 사업비 이천삼백만 원을 신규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육백십오 쪽입니다. 유기동물 포획사 인건비입니다. 유기동물 포획을 위해 고용된 지방임기제 공무원 성과연봉 정기 조정에 따라 사업비 일백구십일만 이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육백십칠 쪽입니다. 기본 경비입니다. 방문 민원인의 불편 해소 및 편의성을 도모코자 청사 입가판 구입비 오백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축산정책과 소관 이천이십이 년 제이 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정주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자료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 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님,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축산정책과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